저 투수는 지금 잘해, 잘 때가 계속.
어, 잘 던지고 있어. 어, 어디야? 어디야? 너무, 아, 아니네. 아,
유익수한테 유익수한테.
어. 아, 근데 너무 빨리 공격이 끝난다. 풀카운트도 못 가고.
그건 네가 포기했는가 보다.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지.
공을 봐.
자기도 치려고 하는데.
투수하고 사인이 안 맞아가 계속 그죠?
그러니까.
Oh, um, I totally forgot to tell you that that I told Dad how you wanted to get a a Costco card. And Dad told me told me to tell you he thinks it's not a good idea for you to get one.
누구 이제?
He doesn't want you to be paying it every month.
파울.
So yeah, he told me he doesn't he told me to tell you he doesn't want you to get it because it's not a good idea.
근데 몇 번 타자나 하는 게 나오네 저게.
Yeah. Oh,
일, 위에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잖아. 근데 제일 밑에가 구 번 타자니까 위로 두 번 가면 칠 번 타자잖아. 사십일 번에 검은색 들어와 있잖아. 무슨 말인지 알죠?
이게 어디 어디 쪽이라고?
그러니까 사십일 번에 추 적혀 있는 데 있잖아. 왼쪽에 자기 등번호 나와 있잖아. 십칠 번. 거기부터 일 번이야. 일, 이, 삼, 사인데 마지막에 구 번 타자니까 거꾸로 올라가면 구 번, 팔 번, 칠 번이잖아. 사십일 번에 색깔 들어와 있잖아. 검은색 들어와 있잖아. 번호에. 보이죠?
아, 그래 사십일 번.
그래. 지금 그 사람 타순이라는 거지.
투투다 투투.
와, 그랜드슬램 봤으면 다 봤다, 엄마.
그러게.
그랜드슬램 보기 쉽잖아.
맞아. 만루 홈런인데 그죠? 너무 쉽게 만루 홈런 주는 건 맞지? 이거 뭐 있어요?
볼. 삼진이야? 와.
아까 전에 결정력이 있는데.
잘 던지네. 잘 던지네, 투수가.
Third baseman number nine, Isaiah Kiner-Falefa.
삼진아니 저렇게 나오네. 코카콜라.
음.
아, 그건 금액도 올라간다.
뭐냐? 너 이제 구 번이고 어제
아, 팔 번 타자지, 이제. 팔 번 타자.
팔 번 하는데 옷은 그 근데 그 뭐라 모르네.
아, 등번호가 구 번. 그렇지. 저기 이제 적혀있는 게 삼 비가 포지션이고 있잖아. 스트라이크.
Want that much money now?
Where did you have that one? Well, if you do, I asked you first. I asked you first.
어.
Oh no.